많은 분들이 사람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하는 광고가 나올 때는 무슨 생각을 하게 되는가? 이산가족들이 잃었던 부모님, 그리고 헤어졌던 친지, 형제, 자매 찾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사윗감을 찾고 며느리감을 찾고 그러면서도 사람이 없다고 아우성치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가정에서도 함께 사랑하고 신뢰하면서 믿어줄 수 있는 이와 같은 가족 구성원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소망할 줄 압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 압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 들어가서 천상의 회의를 바라보았듯이 내가 누구를 보낼꼬 하나님 말씀하실 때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였던 것처럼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사람이 없다고 아우성치는 세대 속에서 오늘 하나님도 사람을 찾고 계실 줄 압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정직한 사람, 진실한 사람, 가식과 외식으로 위선과 허영으로 포장되어지지 아니한 진솔한 사람 찾고 계실 줄 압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찾으심에 합당한, 하나님이 쓰심에 합당한, 하나님이 참으로 이 시대를 통하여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그래서 이 시대의 왕자님이요 이 시대의 공주님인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와 같은 일꾼들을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적인 것, 외적인 것, 지식적인 것은 좀 모자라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진솔함을 내어놓고 경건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쓰심에 합당한 신실한 일꾼으로 세움받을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을 찾고 있는 이때에 참으로 주님이 부르시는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오늘 사람을 찾습니다 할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부족하고요, 저것이 모자라고요, 이것이 안 돼 있고요, 저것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서 주의 말씀을 쫓아서 살기 원하는 간절한 이 소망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는 진실한 고백을 드려드릴 수 있을 때에 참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압니다. 너의 약함을 내가 채워주리라. 내가 부족함을 내가 보충해 주리라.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붙들 것이다. 내가 너에게 충만한 은혜로 함께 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줄 압니다. 왜냐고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 이와 같은 고백이 이 시간 드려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